러브버그가 요즘에 좀 난리죠. 근데 러브버그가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, 우리 강아지, 고양이들에게 괜찮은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바로 찍게 됐습니다. 일단은 러브버그 자체는 사람이든 동물이든 물질 않아요. 물질 않기 때문에 이제 강아지들이 걸리는 심장사상충, 모기가 이렇게 띡 하고 물었을 때 걸리는 심장사상충, 그리고 참진드기들이 이렇게 물어가지고 피를 이렇게 몽골몽골몽골 이렇게 빼먹는 요런 그 해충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러브버그 자체가 아이들을 물지 않기 때문에 사람도 당연히 물지 않고, 그래서 뭐 특별히 걱정을 하실 건 없습니다. 다만 아이 몸에 너무 많이 러브버그 번, 이렇게 묻고 하면은 좀 찝찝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산책 시에 이렇게 좀 여름에 요즘에 양파망 같이 망사로 되어 있는 그런 옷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옷이나 그런 이제 페이스 커버나 이런 거 좀 씌워주시면 조금 덜 할 것 같아요. 러브버그 괜찮습니다.